포토존.
예.
동해 왔어요.
Hi.
짜증 언니. 날씨 요정이라니까요, 언니.
아, 미쳤어.
<laughs> 진짜. 완전 좋다.
가격 괜찮지?
어, 완전 아늑한데요? 아니 근데 가격이 엄청 싸던데요, 언니? 바다뷰라니. 헐.
빈 프로젝트 해가.
모르겠다. 침대
이게 뭐야?
이거는 여행 영상에 들어갈.
응. 아, 그래?
<laughs>
어우, 야, 거울을 본다. 예.
동해 왔어요.
Hi hi.
<laughs> 벌써 설레발.
음.
포토존. 그래서 그냥.
안녕하세요. 지금 여기는 벽화마을.
맞아.
동해 시민 짱 추천하는 논골담길에 왔습니다. 아, 부메랑도 한번 찍어야 될 것 같아.
응, 좋아요.
부메랑은 떼면 돼. 그지?
<laughs> 이거 들고 찍을 거야.
부메랑.
해주세요. 태그해주세요.
잠깐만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
응.
해서 떼자. 이렇게. 이렇게. 아니, 이렇게 뭐.
아, 이렇게 한 상태에서.
아, 그지? 떼! 관심도 없음.
아, 이거지.
관심도 없음, 지금.
진짜 맛있다.
응, 골라 골라.
아웃백 부시맨 브레드 같지 않아요?
그니까 되게 꾸석꾸석.
언니도 나올래요?
나? 그래? 나 잠깐만 출연할게. 안녕하세요. <laughs> 예.
<laughs> 여기 소세지가 그렇게 맛있다면서요?
아, 내가 싫어하는 소시지처럼 생겼는데?
그래요. 여기 되게 뽀득뽀득하대요.
난 좀 더 작고 통통한 걸 좋아하는데 약간 옛날 소시지 같은 느낌?
음, 음, 음.
뿌듯하구만.
음.
여기 오프닝도 되게 감각적이야. 오프닝 진짜 유명해.
음.
Would begin, for summer is for falling in love.
눈썹 할 때도 그냥 채우는 것만 하지 막 그렇게 눈썹.
오늘 뒤늦게 깨달았죠. 그래서 헤어에 신경 쓰고 있습니다. 특히 우리는 같이 살면서 그 되게 뷰티 얘기를 많이 했었어가지고. 소량이 오늘 컨셉 뭐죠?
저 오늘 컨셉 어제랑 똑같아요.
네. <laughs>
<laughs> 그냥 데일리 화장.
데일리 메이크업. 소량이 데일리 메이크업의 핵심 아이템.
지금 우리는 이제 그 인생 네컷을 찍고 동해에서 제일 파이를 잘하고 제일 유럽 감성이 넘치는.
뭐가 보이네요, 언니.
아, 맞네. 이게 눈에 띄지? 여기는 높은 건물이었고.
음. 우와, 너무 예뻐.
난 세로로 찍어.
너무 예쁘다. 여기는 카페 현상소. 음.
난 맨날 이렇게 이렇게 찍는 게 예쁘거든.
먹을 때는 단 거 잘 안 먹긴 한데 이거 복분자청 라이메이드?
먹어볼래?
응.
색 되게 예쁘다.
생각보다 많이 안 달아요.
그죠? 디저트랑 괜찮은데?
응.
짜증 언니. 포장가. <laughs> 왼쪽 포장, 왼쪽 포장.
한판 포장가.
아, 진짜 맛있다.
아침밥 굶길 잘했다.
음.
진짜 맛있다.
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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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불러. 이거 하나 먹었다고.
맞죠?
어떻게 이렇게 배가 부를 수가 있지?
그러니까요.
저 아침도 안 먹었는데? 말도 안 돼. 왜지?
피아노 메뉴들을 좀 찾아봐야겠어요.
피아노? 응. 피아노 메뉴 볼 필요도 없어.
<laughs> 단호박 리조또?
나 다른 거 그냥 다 심드렁하게 먹었어.
<laughs>
응. 이렇게. 존맛, 존맛.
안에도 치즈가 엄청 많네요.
뭔가 그냥 골프장 뭐 그런 걸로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. 와, 언니 진짜 시원해요, 근데. 아.
지금 파도놀이. 그러니까 와! 와! 쎄쎄쎄! 진짜 세다! 진짜 세다! 오! 어머 어머 대박 대박.
관광객들이 걱정하네.
응. 왜요?
200km, 200km.
안녕.
집으로 가자.